오늘은 모처럼 홈플러스에 들려봤는데요. 홈플러스에서 카페라떼, 카페라떼 커피가 하나 나왔네요. 이게 천 원에 팔길래 용량이 좀 굉장히 큰데요. 천 원에 팔길래 한번 사와봤습니다. 아, 그래서 뚜껑 열어서 한번 마셔봤는데요. 단점은 여기가 조금 날카로워요. 그래서 먹을 때 조금 느낌이 뭐 그러진 않는데 그 끝부분이 좀 날카로운 게 보여가지고 그게 좀 단점이 한데 맛은 달콤하고 맛있어요. 예, 카페라테 천 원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맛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홈플러스 뭐라고, 아, 홈플러스 이 단어가 시그니처로 돼 있구나. 홈플러스 시그니처 카페라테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리고 아메리카노도 있는데 카페라테를 먼저 한번 먹어봤는데 두 개를 다 사와봤어요. 근데 천 원? 네, 천 원인데 용량은 좀 커요. 요만큼 사이즈가 되는데 표현이 안 되네요. 예, 그런데 어쨌든 처음에 이 뜯을 때 굉장히 날카로워 가지고 잘 안 뜯어져 가지고 여기 부분이 그 구석구석이 좀 날카로워요. 그거 빼놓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홈플러스에서 새로 나온 시그니처 카페라테를 오늘 홈플러스 가서 사와가지고 아메리, 아메리카노 하나, 카페라테 하나 이렇게 사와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녹화를 한번 해봤습니다. 요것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네요. 입술에 찔릴 것 같아서. 끝.